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 현황 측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건데, 그냥 현황 측량은 그냥 측량만 하시면 되는데, 이제 씨피점이 없을 경우가 있죠. 예를 들면 뭐 씨피점을 가지고 나왔어야 되는데 현장으로 씨피점을 사무실에서 안 가지고 나왔던가, 아니면 씨피점이 현재 뭐 그 주변에 없을 경우가 있, 있습니다. 그럴 때 간단하게 현황 측량하는 방법을 어, 한번 알려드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적어 놨는데요. 처음에 이제 현황 측량을 할 때 그냥 그 현황 측량 지점하고 어, 어떤 좌표 확인이 가능한 구조물 등이 있는 장소에 어, 광파기를 그냥 세우시면 됩니다. 기본 좌표 뭐 입력할 필요 없이요. 그냥 그 광파기 기본 세팅만 하고 기포만 맞추면 되겠죠. 그 기포만 맞추고 어, 그 지점을 현황 측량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도면에서 그 좌표 확인이 가능한 구조물이나 아니면 씨피점 이런 점들을 두 점 이상의 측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측량한 좌표를 그대로 이제 도면에 나중에 사무실 들어와서 입력을 하시고요. 블록으로 묶어서 어, 그 좌표를 그 방향대로 이제 돌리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 현황 측량의 실제 좌표를 추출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러한 도면이 있다고 하면 어, 예를 들어서 이쪽에 이제 뭐 V형 측구가 잘 돼 있는지, 용지 경계에 잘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은 V형 측구가 이제 대부분 뭐 그냥 간단하게 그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이 끝점이 이제 뭐 용지 경계에 넘어갔는지 안, 안 넘어갔는지 그런 점을 예를 들어서 확인한다고 하면 어, 이 끝점을 이렇게 측량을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쪽에 지금 근처에 씨피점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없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광파기를 뭐 이쪽 지-, 이쪽에서 한번 세워 가지고 이쪽에서 세워서 뭐 이, 여기서 이렇게 찍고 여기서 찍고 뭐 이렇게 쭉 찍으시면 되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구조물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구조물이 있는 점을 현장에서 그냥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여기 한 점하고 여기 한 점하고 이렇게, 아니면 뭐 여기 날개벽 끝점을 찍으셔도 되고요. 확인이 가능한 그런 구조물들을 두 점 이상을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아니면은 이 한 점을 여기를 찍으시던지 그렇게 찍으시면 되죠, 그냥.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어, 광파기를 여기 세워, 여기 광파기를 이 지점에 세우고 측량을 이렇게 했다고 어, 합시다. 그리고 이 점을 하나 찍고 이 점을 이렇게 하나 찍었다고 어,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이 지금 표시된 이 찍은 점이 찍은 점이 어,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 이렇게 다섯 점이 나왔다고 한다면 어, 엑셀에서 그대로 좌표를 저번에 말했듯이 이렇게 전환해 주면 되죠. 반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엑스와이를 이렇게 좌표화 시켜주면 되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컨트롤 C 하시고요. 여기서 그대로 붙여넣기 하시면 되죠. P라인, 저는 P라인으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P라인으로 붙여넣기 하면 이쪽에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어, 측량이 됐습니다. 이거를 이쪽 근방으로 한번 옮겨 보고요. 음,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고요. 그러면 이제 구조물 찍은 점이 지금 이 점하고 지금 이 점입니다. 이 두 점을 그대로 기준으로 에이엘로 돌리시면 되죠. 에이엘로 이쪽 지점이 지금 이 점이고요. 다음에 두 번째 점이 이 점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엔, 뭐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어, 그냥 축척은 적용 안 해도 되죠. 그대로 측량을 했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회전이 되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좌표가 이렇게 어, 추출이 이렇게 현황 측량한 좌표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 이 점을 그대로 이제 엘아이를 누르시고 음, 엘아이를 누르시면 이렇게 좌표가 그대로 추출이 되죠. 그렇게 해서 현황 측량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뭐 이쪽에 만약에 비닐하우스를 뭐 측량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쪽에 논을 측량한다든지 뭐 그럴 때 한번 활용해 볼 수가 있겠죠. 뭐 민원에 의해서든지 아니면 시공했던 구조물이 혹시 용지 경계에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 아니면 이 수로를 뭐 측량한다든지 그럴 때 현황 측량을 하게 되는데 어, 한 번쯤 혹시 씨피점이 근처에 없다면 이런 식으로 어, 활용을 해서 하면은 음, 측량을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 씨피점이 뭐 여기 이쪽에 지금 씨피점이 하나 있는데 뭐 이 점을 여기서 이제 이렇게 끌어와야 되겠죠. 뭐 이쪽에서 끌어와서 해도 되는데 뭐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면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현황 측량을 해도 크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 간단하게 이렇게 현황 측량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